하면서 막 쾅쾅쾅 하고. 맞아.
음. 레알 키키.
그리고 그 우리 테크가 초딩에서 중딩이 되고.
아, 아직도 브론즈 투야. 아직도 브론즈 투야.
그거 많잖아, 나.
제가 생각을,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아, 넌, 너는 많겠다, 야.
아니,
기다려봐. 차는 좀 타고 가지. 그래도 차는 타고 가야지. 초코가까지. 나 이제 오토바이, 오토바이 다 팔았음.
<laughs> 왜?
나? 나 그거, 나 그거 샀음, 그거. 오픈휠. 요즘 에프원이 재밌더라, 에프원이.
음, 그렇긴 하지.
Twelve seconds later.
일단은 맨 끝으로 가봐.
그러니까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걸 하면 이렇게 빠르게 날아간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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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핸들을 이제 서로 방향으로 틀어야 돼. 아이씨, 야야야야야야.
아, 아, 살짝 이런 느낌인가?
어,
아, 그러니까 이게 그거잖아. 물리 엔진이 서로 충돌하면서 생기는 밀림 현상.
어, 뭐 그런 거지.
오랜만에, 이거는 처음 하면 좀 어렵긴 하겠다. 자, 네, 비, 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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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
막혔나? 가고 있어, 봐. 가, 가봐, 가봐. 출발해봐. 그, 스프린트 치지 말고.
어, 어, 잠깐만, 나 전화 오는데?
Two hours later.
어, 캡스락만 누르, 한 번만 눌러도 알아서 나가, 지들끼리.
에이, 너 혼자 가면 어떡해, 이 새끼야. <laughs> 일로.
스프린트! 으아!
아니, 이거 같이 가야 된다고, 이거 맞불려서 해야 된다며.
You are my sunshine, my only.
오, 씨발. 아, 나 볼보드 차고 있는 차 하나 꺼내야겠다.
그 현대, 비, 현대 그거 리뷰 한번 하자.
아, 해야지, 해야지. 볼보드 차고, 뭐 꺼내지? 젠트로노 꺼낼까?
오마주면은 삭제 차량일걸?
그런가? 오토바이 꺼지시고.
아니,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자, 보자. 어, 여기 있구나. 이야, 야, 이거 올. 얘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연료전 연료전지인가? 이거 라이센스에 걸리지 않을까 야 이거?
걸릴걸? 현대. 현대는 걸릴걸?
한번 보자. 열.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너무 그타 방식이긴 한데. 이야, 이거 기어봉 봐라. 얘 전기차인데 기어봉이 있어? 한번.
그거 소리, 소리 들어보면 누가 봐도 전기차야, 소리 들어보면.
홀리.
배기 소리 일도 안 나지 않아?
어. 어, 야, 근데 진짜 와, 이거는 물건인데?
물건이야, 요번, 요번 건 잘 나왔어. 걔네들 구조 때문에 그래, 구조.
<laughs> 그거는 그거는 다 알지. 일단은 야, 한번 튜닝 한번 해보자. 음. <clears throat>
이게 다운포스의 주요 원, 원, 원인이야.
음. 야, 이거 에프원이랑 한번 비교 떠봐도 될 것 같은데? 야, 에프원 꺼내봐.
오케이.
어이씨, 얘 왜 뚜껑, 어이씨, 뚜껑 날라갔어.
아, 나 그거 달라.
오, 어, 나쁘지 않은데?
내가 이적벌 넣어도 물건인데, 이거. 오픈 휠 카를.
음. 어, 이게 드리프트도 잘할 것 같은데? 이거 스페이스바 이렇게 잘 들어가면?
드리프트는, 아, 내가 알기로는 그 드리프트 개조 있을걸?
있어?
그 드리프, 드리프트, 그- 요즘 차는 거의 다 나와, 드리프트 개조.
이게? 어, 야, 근데 드리프트 잘 되는데?
저 개조,
어, 야, 근데 핸들이, 핸들이 좀 안정적이긴 한데?
야, 저 핑 뛰는 거 아니야?
이게 무거워서 그런지?
원래 묵직한 게 좋긴 해. 아이, 근데 낭만 없네? 낭만이 뭔지 보여줘?
뭐,
들어봐. 나 그거만 입고. 여기 있다. 내 전용 슈트.
<laughs> 홀리. 에프원 드라이버야?
이것이 에프원 드라이버야.
나 일단 수류탄 던진다잉?
어.
던졌어. 오! 아, 근데 에프원은 못 이긴다.
직발 성능은 에프원이 최고긴 한데 이게 아직 초반이라서 모를 수 있어. 초반이라서. 아, 장거리에선 따이 따 장거리에선 따이겠는데?
오, 장거리에서 따이겠다, 야. 자, 던져.
이렇게 해도 에프원이, 야, 근데 에프원 진짜 개무섭게 따라오는데?
아니, 나 이게 좀 늦게 출발하면은 에프원이 불리하긴 하다.
어, 그렇긴 하네. 오, 박빙인데? 박빙인데?
박빙이다, 이제. 보여줘, 에프원! 너의 직관 성능이 뭔지 보여달라고.
어, 근데 따라잡히고 있는데? 야, 이 개새. 질 것 같으니까 부스터 쓰는 거 보소.
그냥, 자, 하나, 둘, 셋 하면 출발, 그냥 하나, 둘, 셋 하면.
어, 나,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면 멈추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어.
자, 하나, 둘, 셋.
와, 이건 에프원, 어, 에프원은 못 이긴다, 야.
확실히 그래.
야, 한번 힘자랑 한번 해보자.
근데 직관은, 힘잖아?
어,
힘은 에프원 이길걸?
그래?
자, 준비, 시작.
시.
아니, 에프원 지네?
와. 아, 근데 무게가 가벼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아, 맞아. 에프원은 가볍긴 해.
어, 무게가 가벼워서 그런 걸 수도. 자, 이거 그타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진짜 꼭 강추드려요. 이거 진짜 물건이야. 이번, 이번 국산 차 중에서. 이거 꼭 사세요, 진짜.
요번 건 무슨이야?
너무 좋다, 이거.
아니, 요번 건 무슨.
음.
근데 나는 안 살 거야.
<laughs>
성, 왜 성추 경험 많이 했어, 성추 경험.
마지막 스퍼트 간다.
벌써 마지막이야?
아, 꼬렌.
정말 꼴이 나네. 뭔가 진심 개수치스러운데?
<laughs>